여기는 십칠 평 C형인데 지난 영상을 찍고 나서 일주일이 됐습니다. 저 현관 타일이요. 오늘 타일 붙였거든요. 그 다음에 불을 켜겠습니다. 이제 목공 공사가 다 마쳤습니다. 목공 공사 단열했고 위에 천정 석고보드 쳐서 단열, 단열 쪽에 신경을 한번 더 썼고요. 여기 출입문도 네, 슬라이딩 문으로 해서 작은 방에 문 달았고요. 몰딩 작업 다 되어 있고요. 화장실 타일도 오늘 다 붙였습니다. 저쪽은 점검구 자리예요. 수도 밸브가 저기에 있습니다. 젠다이가 있고, 우리 화장실의 특성은 저 물 빠짐 유가가 항상 세면대 밑에 있습니다. 가운데 있다 보면 자꾸 왔다 갔다 할 때 발에 밟히잖아요. 그래서 그걸 덜하기 위해서 항상 세면기 밑에 유가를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 참 주방 타일, 네, 주방 타일도 다 맞춰놨고요. 여기에는 신규로 콘센트 하나 새로 만들어 놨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 없었던 콘센트도 하나 만들어 놨고요. 또 이쪽 부분, 이쪽 부분도 없었던 콘센트 새로 만들어 놨고, 그 다음에 이 집에서는 벽걸이 에어컨을 쓴다고 그래서 저쪽 벽면에 전기 콘센트 하나 또 신규로 만들어 놨고요. 여기는 베란다 타일, 베란다 타일도 다 맞췄습니다. 단높임이라 그러죠. 바닥을 시멘트 모래 다 채워서 거실 높이로 똑같이 맞춰놨어요. 그래야 왔다 갔다 할 때 불편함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서 물을 쓸, 썼을 경우에 이제 물이 빠지는 배수구고요. 예, 저 구석에 세탁기를 따로 꽂을 수 있는 배수 호스를 하나 더 만들어 놨어요. 이것도 역시 우리 집만의 장점이죠. 이렇게 해서 서로 연결해서 세탁기는 저쪽에 별도로 꽂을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. 벽면 이게 잘 보이려고 모르겠는데 페인트가 이게 세라믹 페인트입니다. 약간의 그 거칠거칠하면서 약간의 그 선 느낌도 있고 반짝이도 있고 약간의 습도 조절도 가능합니다. 이 페인트는.
자, 이제 공정이 일주일 정도 남았습니다. 마지막 이제 도배하면 되고, 장판, 그 다음에 싱크대, 이렇게 해서 이제 세 공정만 들어오면 공사는 마지막에 되겠네요. 그리고 저 입구에, 입구에 틀만 시공해 놨는데요. 여기에 접이식 중문이 들어올 겁니다. 지금 틀만 시공해 놓은 상태고요. 공사가 끝날 때쯤 되면은 여기에 문이 하나 들어올 겁니다. 자, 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십칠 평 C형 백육 동의 일 층입니다. 이 공사는 오늘 또 영상을 여기서 마치고, 계속해서 이제 이 다음 영상은 아마도 공사가 다 끝났을 때 영상이 나갈 것 같네요. 이 다음 영상 올릴 때까지 기다려 주세요.